팔십 호 빌라의 섬뜩한 정적. 천구백팔십삼 년 시월, 상하이의 짙은 안개가 옛 장수로 거리를 감쌌다. 앤티크한 벽돌과 덩굴로 뒤덮인 낡은 빌라들 사이로 으스스한 기운이 감돌았다. 특히 팔십 호 빌라는 유난히 고요했다. 이곳에 사는 장마잉 여사는 한때 상하이를 들썩이게 했던 미인이었지만 칠십이 세의 나이에도 우아한 기품을 잃지 않은 채 혼자 살고 있었다. 이틀 전인 시월 이십이 일부터 이 빌라에선 어떤 기척도 느껴지지 않았다. 평소 매일 아침 창문을 열고 화분에 물을 주던 그녀의 모습이 보이지 않자 이웃들은 불길한 예감에 휩싸였다. 한두 번 창문을 두드려 보기도 했지만 인기척은커녕 작은 소리 하나 들리지 않았다. 그저 굳게 닫힌 문과 짙게 드리워진 커튼이 빌라 안의 모든 것을 집어삼킨 듯했다. 시월 이십사 일 이른 아침, 마침내 주민신고를 받고 창닝구 경찰서 소속 경찰관 두 명이 팔십 호 빌라에 도착했다. 안개는 걷혔지만 음침한 분위기는 여전했다. 경찰관 중 한 명이 낡은 벽돌을 주워 창문을 내리쳤다. 쨍그랑 하는 소리와 함께 유리가 산산조각 났다. 깨진 틈으로 손을 넣어 빗장을 푼 뒤 한 경찰관이 먼저 몸을 숙여 안으로 들어갔다. 빌라 내부는 서늘하고 무거운 공기로 가득했다. 햇빛이 들어오지 않는 탓에 모든 것이 그림자처럼 어둡게 보였다. 탁자 위에는 마시다만 차 한 잔이 그대로 놓여 있었고 찻잎은 이미 말라붙어 있었다. 바닥에는 작은 먼지들이 춤추듯 떠다니는 가운데 침실 문이 미세하게 열려 있었다. 경찰관은 조심스럽게 문을 밀고 들어갔다. 침실에는 어둠과 정적만이 가득했다. 그의 손전등 불빛이 방안을 훑자 모든 것이 멈춰버린 듯했다. 그리고 마침내 불빛은 침대 위에 멈춰 섰다. 얇은 이불이 시신을 덮고 있었지만 그 형태가 유리창 깨지는 소리와 경찰관의 외마디 비명이 퍼져나가자 그제야 이웃들은 자신들의 불길한 예감이 현실이 되었음을 깨달았다. 순식간에 팔십 호 빌라 앞은 공포와 호기심에 휩싸인 군중들로 아수라장이 되었다. 경찰들이 현장 통제선을 치기도 전에 이미 여러 사람들이 안으로 들어와 시신을 보며 웅성거렸다. 그들은 잔인한 살인사건에 대한 소름 끼치는 흥분을 느끼는 동시에 자신들의 안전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에 떨었다. 하지만 이러한 혼란 속에서 가장 결정적인 실수가 벌어졌다.
현장에 먼저 도착한 두 경찰관은 경험이 부족했고 범죄 현장 보존의 중요성을 간과했다. 수많은 발자국이 바닥에 미세한 먼지를 흐트려 놓았고 사람들의 손길은 범인이 남겼을지도 모를 지문들을 지워버렸다. 귀중한 단서들이 순식간에 파괴되고 있었다. 뒤늦게 도착한 수사팀은 망연자실했다. 그들은 훼손된 현장을 뒤늦게나마 수습하며 단서 찾기에 매달렸다. 시신을 수습한 후 부검 결과는 더욱 의문점을 증폭시켰다. 피해자의 위장에는 아직 소화되지 않은 음식이 남아 있었고 독극물 반응은 전혀 나오지 않았다. 이는 그녀가 저녁 식사 후 일에서 이 시간 내에 질식사했음을 의미했다. 사망 시각은 정확히 시월 이십일일 오후 칠 시에서 구 시 사이. 그녀가 잠자리에 들기 위해 휴식을 취하고 있었을 시간이었다. 수사팀은 범인이 누군가와 함께 집에서 이야기를 나누다가 몸싸움을 벌였을 가능성에 무게를 두었다. 거실 한가운데에 범인의 것으로 추정되는 발자국이 가장 많이 찍혀 있었기 때문이었다. 범인은 익숙한 사람처럼 현관문을 통해 들어왔을 것이다. 그러나 외부 침입 흔적은 전혀 없었다. 창문은 잠겨 있었고 현관문 잠금 장치도 훼손되지 않았다. 금고와 귀중품이 그대로 있다는 사실은 강도 사건이 아니라는 것을 명확히 했다. 그렇다면 이 살인은 대체 무엇 때문인가? 원한? 속에 숨겨진 유령처럼 잡히지 않았다. 모두가 용의자처럼 보였고 모두가 알리바이를 가지고 있었다. 팔십 호 빌라의 모든 사람들은 공포와 의심의 눈빛으로 서로를 바라보았다. 살인자는 여전히 그들 사이에 숨어 있었고 다음 희생자는 누가 될지 아무도 알 수 없었다. 킴 춘, 신, 갬블러의 수상한 침묵. 살인 현장이 훼손되고 주요 단서들이 사라지자 수사팀은 주변 인물들을 다시 한번 샅샅이 훑기 시작했다. 그들의 시선은 곧 한 남성에게 꽂혔다. 킴 춘, 신, 바로 장마이잉 여사의 이웃이자 종종 그녀에게 돈을 빌리곤 했던 상습적인 갬블러였다. 그는 다른 이웃들과는 달리 장 여사의 죽음에 대해 지나치게 무관심한 태도를 보였다. 모두가 그녀의 죽음을 안타까워하고 두려워할 때 그는 그저 어깨를 으쓱하며 늙은 사람이 오래 살았지 뭐 라는 식의 섬뜩한 말을 내뱉었다. 수사팀은 춘신을 유력한 용의자로 지목했다.
그는 돈 문제로 장 여사와 다툰 적이 있었고 그녀의 재산을 노리고 범행을 저질렀을 가능성이 충분했다. 더욱이 살인사건이 일어난 시월 이십일일 밤 그의 행적이 불분명했다. 수사팀은 춘, 신의 뒤를 쫓으며 그의 모든 행동을 감시했다. 그의 집 문이 삐걱거리며 열릴 때마다 수사관들의 심장은 긴장감으로 죄어왔다. 그의 표정, 손짓 하나하나에서 살인자의 잔혹함이 읽힐 것만 같았다. 하지만 수사는 예상치 못한 난관에 부딪혔다. 춘, 신은 시월 이십일일 저녁 여섯 시부터 다음날 새벽 한 시까지 친구들과 마작을 했다는 완벽한 알리바이를 제시했다. 수사팀은 그의 친구들을 찾아가 일일이 확인했고 모두 그의 진술이 사실임을 증언했다. 춘, 신은 용의선상에서 제외될 수밖에 없었다. 수사관들의 실망감은 이루 말할 수 없었다. 그들은 직감적으로 춘, 신이 무언가를 숨기고 있다고 확신했지만 명확한 증거가 없었다. 그들은 다시 원
속에 속삭인 수사가 교착 상태에 빠지자 수사팀은 다시 한번 주변 인물들의 증언에 귀를 기울였다.
그들은 장마잉 여사의 가장 친한 친구인 우 부인을 찾아갔다. 우 부인은 울먹이며 친구가 오래전부터 죽음을 예감하고 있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털어놓았다. 마잉 언니는 늘 혼자 살다가 어느 날 갑자기 살해당하고 아무도 모르게 될까봐 무섭다고 했어요. 우 부인의 목소리는 떨렸다. 그래서 우리 집에 오면 비상벨을 설치해서 무슨 일이 생기면 바로 저에게 알릴 수 있게 하자고까지 했죠. 마치, 마치 자기가 죽을 거라는 걸 알고 있었던 사람처럼 불안해했어요. 누가 그녀를 그렇게 두렵게 만들었을까요? 우 부인의 증언은 수사팀의 등골을 오싹하게 만들었다. 이것은 단순한 노인의 불안감이 아니었다. 장마잉 여사는 누군가에게 끊임없이 위협을 받고 있었고 그 위협은 그녀의 삶을 공포로 몰아넣었을 것이다. 그녀가 죽음을 예감했다는 것은 살인자가 이미 그녀의 삶 주변을 배회하고 있었음을 의미했다. 이때 또 다른 이웃인 반 부인의 증언이 새로운 빛을 던졌다. 그녀는 시월 이십일일 저녁 여덟 시 이십 분 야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던 길에 팔십 호 빌라 앞을 지나고 있었다.
자전거를 정리하고 있는데 장마잉 아줌마네 현관문이 살짝 열려 있었어요. 반두인은 눈을 감고 그날 밤을 떠올렸다. 안에서 어떤 남자 목소리가 들렸는데 아주 작게 속삭이듯 말하고 있었죠. 무슨 말인지는 알아들을 수 없었지만 그 목소리가 왠지 모르게 익숙하게 느껴졌어요. 그녀는 그 목소리가 누구의 것인지 끝내 기억해내지 못했다. 하지만 반두인의 증언은 수사팀의 심장을 다시 뛰게 만들었다. 시월 이십일일 저녁 여덟 시 이십 분, 장마인 여사가 살해당하기 직전 또는 이미 살해당한 직후에 한 남자가 그녀의 집에 있었다는 명백한 증거였다. 그리고 그 목소리는 그녀에게 낯선 목소리가 아니었다. 수사팀
자녀는 경찰 수사팀에게 가장 충격적인 진술을 남겼다.
그들의 증언은 마치 십 년간 묻혀있던 무덤을 파헤치는 삽날과 같았다. 십 년 전 천구백칠십사 년 여름이었어요. 그때 저희 어머니는 육십이 세였지만 여전히 젊고 아름다우셨죠. 어느 날 젊은 경찰 한 명이 호구조사 명목으로 집에 찾아왔어요. 딸의 목소리는 분노와 슬픔으로 떨렸다. 그는 어머니에게 끈적거리는 시선과 함께 질문을 던졌어요. 그러더니 갑자기, 갑자기 어머니를 끌어안고 억지로 입을 맞추려 했어요. 그들의 이야기는 거기서 멈추지 않았다. 분노에 찬 장마잉 여사는 즉시 경찰에 신고하고 상급기관에 진정서를 제출했다. 하지만 그 젊은 경찰의 이름이 저우롱허라는 것을 알게 되자 모든 것이 달라졌다. 사건은 조용히 묻혔고 그녀의 분노 어린 외침은 썩어가는 침묵 속에 갇혔다. 어머니는 그 일 이후로 줄곧 불안해하셨어요. 특히 그가 경찰에서 승진을 거듭할 때마다 더욱 그랬죠. 아들의 눈에는 증오가 가득했다. 그는 어머니의 삶을 십 년 동안 공포로 짓눌렀어요. 그리고 이제 그 공포가 결국 어머니를 죽음으로 몰고 갔을 거예요. 수사팀은 온몸에 소름이 돋는 것을 느꼈다. 십 년 전의 사건이 오늘날의 살인사건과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은 상상 이상의 충격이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저우롱허가 현재 창닝구 경찰서의 부서장이라는 사실이었다. 그는 장마잉 여사의 시신이 발견된 후 열린 수사회의에 참석하기까지 했다. 그리고 그는 수사팀에 거짓 정보를 흘려 수사를 교란시키려고 시도했다.
그는 수사팀에 소속되지 않았으면서도 이 사건에 비정상적인 관심을 보였습니다. 마치 자신의 범죄가 드러날까봐 두려워하는 사람처럼 말이죠. 한 수사관이 분노에 찬 목소리로 말했다. 우리는 그의 과거 인적을 비밀 사실이었다. 이들은 거대한 어둠의 심장부를 향해 용기 있는 발걸음을 내딛기 시작했다. 함정 수사와 드러난 추악한 진실. 저우롱허가 용의선상에 오르자 상하이 시경국장은 분노와 함께 단호한 명령을 내렸다. 누구라도 이 수사를 방해하거나 은폐하려 한다면 공범으로 간주하고 엄벌에 처할 것이다. 이 한마디는 수사팀에 거대한 힘을 실어주었다. 그들은 더 이상 주저할 이유가 없었다. 살인자를 잡기 위해선 그 어떤 방해도 허용되지 않았다. 십이월 이십칠일 이른 아침, 수사팀은 치밀하게 계획한 함정 수사를 실행에 옮겼다. 저우롱허는 중요한 수사 세미나에 참석해달라는 명목으로 한 호텔로 유인되었다. 그는 아무것도 모른 채 의기양양하게 호텔 로비로 들어섰고 그 순간 잠복해 있던 수사팀에 의해 제압되었다. 수갑이 그의 손목에 차여지는 순간 저우롱허의 얼굴은 공포와 혼란으로 일그러졌다. 그는 살인 혐의에 대해 추궁당할 것이라 예상했으나 수사팀은 의외의 질문을 던졌다. 저우 부서장, 당신의 비행에 대해 알고 싶습니다. 솔직하게 자백하면 선처를 고려하겠습니다. 수사팀은 그의 심리를 교묘하게 파고들었다. 살인 혐의에 대한 직접적인 언급을 피하고 대신 그가 저지른 다른 성범죄들을 먼저 꺼내 보였다. 저우롱허는 잠시 안도하는 듯했다. 그는 살인 혐의가 아닌 자신의 과거 비행들만 문제 삼는다는 생각에 마음을 놓았다. 이천십구 년 이월, 저는 장수루 경찰서 부소장으로 승진했습니다. 그 직위를 이용하여 한 여성과 부적절한 관계를 맺었습니다. 그 죄책감에 시달렸는데 이제야 털어놓으니 속이 후련하군요. 저우롱허의 목소리에는 미세한 떨림이 있었지만 자백을 통해 자신의 죄책감을 덜어내려는 듯 했다. 수사팀은 그가 내뱉은 거짓된 안도감을 놓치지 않았다. 그들은 압박의 강도를 높여갔다.
인정합니다. 하지만 그게, 그게 장마잉 여사 사건과는 상관없습니다.
저는 그저 천구백칠십사 년 팔월 이십오일 아침에 그녀의 집을 찾아갔을 뿐입니다.
이 한마디는 수사팀에게 결정적인 증거였다. 그들은 살인 혐의를 입 밖에 내지 않았지만 저우 롱허는 이미 십 년 전에 그 끔찍한 사건을 스스로 실토하고 만 것이다. 그의 자백은 단순히 과거의 비행을 털어놓는 것을 넘어 장마잉 여사의 죽음과 자신이 얽혀 있다는 것을 무의식적으로 인정하는 것이었다. 수사팀은 잠시 숨을 죽였다. 이제 그들은 십 년 동안 은폐되어 왔던 추악한 진실의 냄새를 맡고 있었다. 그 냄새는 썩어가는 시체와 권력의 부패가 뒤섞인 역겨우면서도 섬뜩한 냄새였다. 이제 그들은 저우 롱허의 목을 조르고 있는 진짜 죄, 바로 살인에 대해 추궁할 준비가 되었다. 그의 추악한 비밀은 이미 드러났고 이제 더 이상 도망칠 곳은 없었다. 숨막히는 신문, 그리고 무릎 꿇은 괴물. 십이월 삼십 일 저우 롱허에 대한 두 번째 신문이 시작되었다. 신문실의 공기는 무겁고 차가웠다. 창밖은 먹구름이 잔뜩 껴있었고 마치 폭풍이 몰아치기 전의 고요함 같았다. 수사관들은 그가 자백한 과거의 비행들을 다시 한번 언급하며 압박했다. 그들은 그의 눈을 똑바로 쳐다보며 말했다. 저우 부서장, 당신의 죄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장마잉 여사의 죽음과 당신의 관계를 솔직하게 말하세요. 하지만 저우 롱허는 완강히 버텼다. 그의 얼굴에는 불안과 함께 섬뜩한 오기가 서려 있었다. 십 년 전 일은 인정합니다. 그때의 잘못된 행동이 피해자에게 상처를 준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녀의 죽음과는 아무 관련이 없습니다. 제가 왜 그녀를 죽여야 합니까? 그의 목소리는 분노로 가득 차 있었다. 그는 자신의 알리바이, 즉 시월 이십일 일 저녁 여덟 시
날카로운 목소리는 마치 거대한 망치처럼 저우롱 허의 심장을 강타했다.
그의 얼굴은 더 이상 분노가 아닌 깊은 절망으로 가득 찼다. 그는 자신의 모든 거짓말이 무너져 내리는 것을 느꼈다. 십 년간 쌓아 올린 그의 경력, 영성, 그리고 추악한 비밀들이 한순간에 산산조각 나는 순간이었다. 그는 천천히 그리고 힘없이 의자에서 내려와 무릎을 꿇었다. 그의 눈에는 굵은 눈물이 뚝뚝 떨어졌다. 그는 이제 더 이상 권력을 휘두르는 부서장이 아니었다. 그는 그저 죄와 공포에 짓눌린 나약한 한 인간일 뿐이었다. 제발, 제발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
모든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발 선처를 부탁드립니다. 그의 목소리는 마치 짐승의 울음소리처럼 처절했다. 그가 무릎을 꿇은 신문실 바닥에는 그가 애써 외면하려 했던 피 묻은 진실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다. 그의 무릎 꿇음은 단순한 항복이 아니었다. 그것은 그의 영혼을 갉아먹던 죄책감의 폭발이었고 십 년간의 공포가 마침내 실체를 드러내는 순간이었다. 신문관들은 숨을 죽인 채 그를 지켜보았다. 이제 그들은 가장 섬뜩한 고백을 들을 준비가 되어 있었다. 살인자가 스스로 파놓은 무덤 속으로 걸어 들어가는 이 순간 모든 것이 끝날 것이라고 직감했다. 아름다움에 대한 욕망과 살인자의 광기, 무릎을 꿇은 저우롱 허의 입술에서 마침내 십 년 전, 그리고 이 년 전의 끔찍한 진실이 쏟아져 나왔다. 그의 목소리는 갈라졌지만 그 안에는 자신이 저지른 범죄에 대한 광기와 소름 끼치는 집착이 담겨 있었다. 천구백칠십사 년, 저는 스물여섯 살의 햇병아리 경찰이었습니다. 호구조사 담당이었죠. 그때 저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이 지역에 한때 상하이 최고의 미인이라 불렸던 장마잉 여사가 살고 있다는 소문을요. 그는 그날의 기억을 마치 어제 일처럼 생생하게 묘사했다. 천구백칠십사 년 팔월
욕망은 이제 자신의 미래를 망칠 수도 있는 파멸의 씨앗이 되었다.
그는 장마잉 여사가 자신을 신고할까봐 매일 밤 악몽에 시달렸다. 그녀가 그를 고발하지 않는 한 그는 안전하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천구백팔십삼 년 정부가 범죄에 대한 엄벌을 공표하자 그의 불안감은 다시 폭발했다. 예전에는 행정처벌 정도였겠지만 이제는 법정에 설 수도 있었습니다. 제 모든 것이 한순간에 무너질 것만 같았습니다. 그는 자신이 권력을 이용해 관계를 맺었던 다른 세 명의 여성을 찾아가 돈과 협박으로 입막음을 했다. 그들의 공포에 찬 눈빛을 보며 그는 잠시 안도감을 느꼈다. 그러나 장마잉 여사만은 달랐다. 그녀는 그의 협박에도 굴하지 않고 추악한 진실을 반드시 밝히겠다며 맞섰다. 그녀의 결연한 태도는 저우롱허의 불안을 극도의 분노로 바꾸어 놓았다. 그리고 운명의 밤 시월 이십일일 저녁, 그는 마지막 경고를 위해 장마잉 여사의 집을 다시 찾았다. 그녀는 문을 열어주었지만 그의 섬뜩한 눈빛을 알아보고는 현관문 밖으로 내쫓으려 했다.
저는 그녀가 또다시 저를 거절하자 이성을 잃었습니다. 그녀가 소리를 지르려 하자 저는 그녀의 입을 틀어막고 의자 위로 내리눌렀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목을 졸랐습니다. 저우롱허의 눈은 광기로 번뜩였다. 그는 한때 자신이 욕망했던 아름다운 여인을 자신의 손으로 짓밟았다. 그녀의 얼굴이 파랗게 변하고 숨이 끊어지는 그 순간 그는 쾌감과 함께 주체할 수 없는 공포를 느꼈다. 살인을 저지른 후 그는 시신을 침대로 옮겨 이불을 덮고 베개로 얼굴을 가렸다. 마치 자신이 저지른 끔찍한 범죄를 눈앞에서 지우려는 듯이. 그리고 그는 어둠 속으로 도망쳤다. 그의 고백은 섬뜩한 공포로 신문실을 가득 채웠다. 아름다움에 대한 뒤틀린 욕망과 그 욕망이 들통날까봐 두려워하는 한 남자의 광기가 결국 한 여인의 목숨을 앗아
그의 눈빛은 흔들렸고 그는 끊임없이 불안에 떨었다.
며칠 뒤 장마잉 여사의 시신이 발견되고 수사가 시작되자 그의 불안은 극에 달했다. 그는 자신이 수사팀에 소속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수사 진행 상황을 예의주시했다. 동료들에게 수사 정보를 묻고 의도적으로 잘못된 정보를 흘려 수사를 다른 방향으로 유도하려고 시도했다. 그는 경찰이라는 권력을 이용해 자신의 죄를 숨기려 했다. 그는 자신이 이 사건의 수사관이 된 것처럼 행동하며 증거를 조작하고 증인들을 혼란스럽게 만들었다. 그는 자신이 지은 죄를 지우기 위해 또 다른 죄를 저지르는 악순환에 빠져들었다. 하지만 그의 노력은 허사였다. 장마잉 여사의 자녀들이 십 년 전의 진실을 폭로하면서 저우롱허가 그토록 굳게 쌓아 올린 거짓의 성벽은 순식간에 무너져 내렸다. 수사팀이 그의 뒤를 캐기 시작했을 때 그는 자신이 십 년 동안 숨겨왔던 비밀이 서서히 드러나고 있다는 것을 직감했다. 그는 세 명의 여성에게 입막음을 했지만 장마잉 여사에게는 통하지 않았다. 그녀는 돈이나 협박에 굴하지 않고 오직 진실을 원했다. 그리고 그 진실은 이제 피로 물들어 세상에 드러나게 되었다. 저우롱허는 자신이 한때 경찰로서 수호하려 했던 법과 정의를 스스로 짓밟았다. 그는 탐욕과 욕정으로 시작된 작은 실수가 결국 자신의 인생 전체를 파멸로 이끌었음을 깨달았다. 십 년간의 침묵이 결국 한 여인의 목숨을 앗아갔다. 그리고 그 침묵의 대가는 살인자의 영혼을 갉아먹는 죄책감과 다가올 심판의 그림자였다.
그는 더 이상 도망칠 곳이 없었다. 그의 모든 거짓말과 조작은 의미가 없었다. 진실은 이미 드러났고 이제 그는 자신의 끔찍한 죄에 대한 대가를 치러야만 했다. 무너진 가면과 공포의 끝. 천구백팔십오 년 칠월 저우롱허의 재판이 열렸다. 법정은 사람들로 가득 찼고
감형을 주장했지만 검사는 단호했다. 피고인 저우롱허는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 권력을 남용했고 그 죄를 은폐하기 위해 한 여인의 생명을 잔혹하게 앗아갔습니다. 이 범죄는 단순한 살인이 아니라 사회에 대한 배신이며 정의에 대한 도전입니다. 그의 죄는 어떤 관용도 용납될 수 없습니다. 장마잉 여사의 자녀들은 법정에서 눈물을 쏟았다. 그들은 어머니의 삶이 한 남자의 뒤틀린 욕망과 이기심에 의해 어떻게 파괴되었는지 증언했다. 어머니의 고통은 십 년 동안 이어졌고 결국 비극적인 죽음으로 끝이 났다. 그들의 증언은 법정을 숙연하게 만들었고 저우롱허의 죄가 얼마나 깊고 잔인한지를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다. 판사는 굳은 표정으로 최종 판결문을 읽어내려왔다. 피고인 저우롱허는 고의적 살인죄로 사형을 선고한다. 판결과 동시에 집행한다. 사형. 이 두 글자가 법정에 울려 퍼지자 저우롱허는 미세하게 떨기 시작했다. 그의 얼굴은 잿빛으로 변했고 그의 눈은 완전히 초점을 잃었다. 그는 이제 더 이상 욕망과 공포에 시달릴 필요가 없었다. 모든 것이 끝났다. 그는 법정을 빠져나가 사형장으로 향하는 동안 과거의 영광과 현재의 비참함 사이에서 헤매었다. 한때는 정의를 수호하는 경찰이었지만 이제는 정의의 심판을 받는 범죄자가 된 자신의 모습이 겹쳐 보였다. 사형 집행관의 총구가 그의 머리를 겨누는 순간 그는 자신의 끔찍한 죄가 마침내 종말을 고했음을 깨달았다. 탕 하는 총성과 함께 저우롱허의 생명은 차갑게 쓰러졌다. 권력을 남용하고 아름다움에 대한 욕망에 눈이 멀어 한 여인의 삶을 파멸로 이끌었던 그의 삶은 그렇게 비참하게 막을 내렸다. 사건은 종결되었지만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깊은 상흔이 남았다. 한때 상하이의 아름다운 여인이었던 장마잉 여사의 비극적인 죽음은 단순한 살인 사건을 넘어 권력의 부패와 인간의 추악한 욕망이 낳은 끔찍한 비